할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던 미로넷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Hujambo, kwa majina ni Mione James Wanyoike.
<laughs>
미로네도 교복 입었어요.
Tangu Mister Kim atembee kwetu ni ali, nilianza kugundua ameniletea sare mpya ya shule
아이들 얼굴이 다 행복해 보이네요.
네, 예, 예, 예,
na
그죠?
다행이에요.
웃음이 계속해서.
bagi mpya na viatu za shule.
가방까지 자랑하고.
가방도 크네요. 열심히 공부하겠다.
Asante Mister Kim kwa ku, kwa ku, ndio tupate pesa ya ku, kununua chakula, lakini kwa sasa nitaenda shule bila. Goodbye Mister Kim. Bye.
제가 만나러 갔을 때는 아이들이 이제 그 삶의 무게들을 짊어진 그런 얼굴들이어서 그 모습들이 자꾸 생각이 났는데 지금 너무 표정들이 밝아져서 어, 너무 네, 네, 예, 예.
음, 좀 마음도 풀리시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네.
<laughs>
아이들도 또 김성균 씨가 또 어떤 영상을 보고 편지를 보고 어떠셨는지 또 한번 답장 한번
아, 영상 표정. 예,
네, 영상 편지 하나
보내주세요.
예, 예, 예.
남겨주세요.
어, 지금까지 그 나이는 어리지만 어, 가족을 위해 그리고 꿈을 위해 열심히 어, 지내줘서 너무너무 기특하고 앞으로 계속 밝고 건강하고 행복한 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laughs>